안녕하세요. 항상 시작은 샤방하게, 마무리는 봉크로 Shabong Rider입니다. 오늘 또 급하게 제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왜냐하면은 소개해드릴 대회가 하나 있습니다. 올해 처음 시작하고 내년이 두 번째일 대회입니다. The Bright Midnight, 밝은 야밤이다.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야밤인데 밝다. 네, 요 대회는 노르웨이에서 진행되는 겁니다. 북유럽들 이런데 백야현상, 해가 지지 않는 시즌에 맞춰서 대회가 이루어지는 거고요. 노르웨이에서 열리는 대회고, 또 주최자는 좀 잘 나가고 있는, 대회를 좀 휩쓸고 있는 울트라 레이서가 있어요. 노르웨이 사람인데 코스를 설계했습니다. 올해 대회 때 어, 친분이 있는 울트라 사이클리스트들이 많이 참가를 했었죠. 이 영상을 보면은 뭐 안개도 이 구름이 꽉 껴있고 회색빛이잖아요. 제가 노르웨이를 간 적이 있는데 정말 이렇 맑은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침침했던 느낌이 있습니다. 자연 환경이 진짜 좋다. 주최자인 저스티나스가 노르웨이를 한번 보여주고 싶, 바이킹의 나라 아닙니까? 사람들 다 커요, 진짜로. 여자도 다 커요. 여자도 이 뼈가 악수를 하는데 뼈가 굵더라고요. 그냥 손만 보면은 남자 손인 것 같아요. 바이킹의 나라답게 신체 조건들이 좋아요. 이 대회 나가보면 유럽 사람들이 좀 신체 조건이 다 좋은 것 같아요. 키가 다 커요. 그래서 좀 약간 주눅이 좀 듭니다. 자전거 사이즈가 다 라지 사이즈예요. 제 자전거 딱 갖다 놓으면은 애들 자전거 같아. 유럽 사람들 자전거 다 라지. 좋은 점이 있어요. 크면은 짐을 많이 실을 수 있다. Top tube와 down tube, 그 시트 스테이라고 해야 되나? 한번 그쪽 삼각형 라인에 가방 사이즈가 달라지거든요. 그러면 짐이 더 많이 실릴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어느 정도로 크냐면은 그 다운 튜브에 물통이 두 개가 껴져. 이런 사람들입니다. Unsupported 바이크패킹 레이스고요. 천백 킬로미터입니다. 이만 획득고도 육 점 오 일 안에 들어와야 돼요. 이 컷오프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사일 날 시작을 합니다. 칠월 이십일 날 끝나요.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칠월 십사일 다들 다 방학이고 비행기표 비싸고 막 이렇단 말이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비수기 때 이런 걸 열어야지 우리들이 가기가 좋단 말이죠. 또 주최자들 얘기 들어보면은 휴가 때 이런 거를 즐 트랙, 저스티나스가 트랙을 타요. 그래블 바이크는 체크포인트, 엠티비 탈 때는 엑스칼리버인가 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거 타는데 요걸로 다 휩쓸어요, 지금 대회를. 그리고 테일핀, 요, 요즘 제일 핫한 브랜드. 지금 등록을 받고 있어요. 룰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당연히 자연환경을 훼손하면 안 되죠. 안전하게, 공평하게, 정해진 루트대로 모든 걸 자급자족, 보험을 들어서 영문으로 출력을 해서 제출해야 돼요. 약관에는 내가 뭔가 부상을 당하고 죽었을 때 이걸 비행기로 본국으로 보내야 되잖아요. 관짝을 관을 이송해주는 보험 약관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어떤 데는 낙오가 되거나 길을 잃어서 뭐 위험한 상황이 됐을 때 search and rescue라고 하죠. 구조하는 사람들이 와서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또 왔을 때 비용이 있잖아요. 그런 비용을 내주는 또 그런 보험 설계를 요구하는 데도 있어요. 등록비가 솔로는 이백칠십오 유로고 페어는 오백오십 유로예요. 노르웨이가 물가가 되게 비싸요. 산유국이라서 되게 부유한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가 대회 루트를 보면은 육십 퍼센트가 다져진 도로고 사십 퍼센트가 다져지지 않았다고 해요. 아스팔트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나라는 진짜 아스팔트가 잘 돼 있는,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는 나라입니다. 기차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바퀴 빼고 막 이렇게 박스에 놓으면은 그냥 가져갈 수 있고, 자전거 그대로 바퀴도 낀 그 상태로 이동하고 싶으면은 예약을 해야 됩니다. 비용을 더 지불하면은 이렇게 자전거를 실을 수 있습니다. 여기가 노르웨이가 여기거든요. 근데 바로 옆이 뭐다? 그린랜드다. 추운 동네입니다. 추운 동네. 이렇게 루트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서 시작해서 씨피 원, 씨피 체크포인트 쓰리, 피 포. 올해 이십삼 년 첫 번째 버전이죠. 일 등 소피안, 이 친구 프랑스 사람. 어, 맨날 일 등 한다고. 한동안 성적이 저조하다가 일 등을 못했다는 게 저조한 거예요. 요즘에 다시 대회들마다 가가지고 일 등을 하고 있다. 내년 이십사 년에 또 열릴 거란 말이죠. 친구가 한다는데 또 홍보도 해주고 자리도 빛내주고 해야 되니까 또 유명한 사람들이 갈 거란 말이에요. 내년에 가면 유명한 사람 많이 만날 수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소피안밖에 이름을 모르겠어요. 이 오마르라는 사람도 아는 것 같은데 이 사진 봐야지 알 것 같아요. 나탈리, 여기 보이시죠? 십이, 십이 등. 이 나탈리, 이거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 여자분도 프랑스 여자분인데 ultra cyclist예요. 이 허벅지가 장난 아닙니다. 제가 얘기했죠. 이 유럽 분들은 뼈가 달라, 뼈가 달라. 아, 여기 또 있네요. 유명한 사람들. 알렌쇼, 알렌쇼 이십구 등으로 들어왔네. 제법 많이 참가를 했네요. 총 백오십오 명이 참가했네요. 첫 대회 때. 어, 그리고 구십오 명이 사 명까지 완주를 한 것 같아요. 예. 보니까 플로리안이라는, 되게 빨리 달릴 수 있을 것 같잖아요. 달팽이 얘기했었잖아요. 시속 사에서 칠로 왔다 갔다 해서 컷오프가 쫓아온다고. 여기 시속 보세요. 평균 시속이에요. 마지막 들어온 사람 평균 시속이 어떻게 돼요? 육이에요. 육, 칠, 팔 막 이래요. 진짜 빨리 일 등으로 단, 들어온 사람이 이십이에요. 이십을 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거의 다 아마 평균이 십오 정도 되면은 빨리 달리는 걸 거예요. 평균 시속이 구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부지런히 달려야 돼요. 이게 뭐 잘 먹고 잘 자고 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냥 부지런히 가야 돼요. 그냥 눈만 뜨고 밥만 입에 넣고 잠도 막 쪽잠 자고 가야지 컷오프에 들어올 수 있다. 바이크패킹, 뭐 그래블 바이크 해다가 막 주렁주렁 싣고 막 낭만 있게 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블 바이크로 충분할 것 같아요. 어, 옆에 보시면 소피안이죠. 여기 예, 그래블 바이크 타고 있잖아요. 예, 대회를 가실 때 전년도 참가자들이 어떤 자전거를 가져갔나를 보시고 그걸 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산악 대회인데 그래블 바이크가 한창 이제 인기가 있어서 그래블 바이크 자전거를 많이 갖고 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해가 지날수록 산악 자전거로 바뀌기 시작하더라고요. 결국은 산악이 맞다는 얘기죠. 근데 나는 굳이 gravel이 좋아하면서 gravel 가져가면 고생합니다. 제가 어떤 여자 자전거 인플루언서가 있는데 모로코에 타이탄이라는 대회가 있어요. 사막 달리는 대회인데 그 여자애가 그래블 바이크 가져가겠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댓글이 엄청 달렸어요. 야, 이거 가져가면 고생 개고생한다. 진짜 이건 아니다. 막 이거 가져가면 안 된다고 엄청 많이 막 댓글을 달았어요. 나도 다 그랬나 그런 거야. 이거 진짜 이거 진짜 큰일 난다. 가져가면은 어? 내가 gravel로 가져가는 사람이 나밖에 없을 것 같다 하면서 막 이렇게 밝게, 물론 진짜 결과적으로는 다 완주를 하긴 했지만 어떻게 했냐, 중간에 막 울고 막 끌바하고 막 남들 타고 가는데 끌바해야 되고 막 이렇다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사막이 혼자 남겨진다. 그러면 이 사막이 혼자 남겨졌을 때 그 고독함과 걱정거리들이 또 생깁니다. 그럼 또 조바심 생기고 이 멘탈이 흔들려요. 다른 사람이 어떤 자전거를 가져갔는지 잘 참고를 해야 됩니다. 자전거 세팅도 어떻게 했는지 잘 참고해야 돼요. 즉 우리 gravel 하면 막 주렁주렁 달고 뭐 뒤에 막 시트 백에다가 뭐 컵 달고 막 이러잖아요. 컵 달면 안 돼. 이거 막 주렁주렁하고 다 짐이야. 그냥 컵으로 마실 생각을 하면 안 돼. 컵을 빼. 그냥 컵은 버려. 컵은 사치품이다. 무게를 일 그램, 영 점 일 그램이라도 줄여야 된다. 자기의 상황 조건을 잘 고려해서 패킹을 해야 됩니다. 브라이트 미드나잇이라는 대회를 알려드리려고 했어요. 제가 등록이 시작되거나 얼마 안 남으면은 이걸 카메라를 켜야겠다는 의무감이 생깁니다. 이 하반기에 등록을 받아요. 내년 그 다음 연도 대회들 계속 올라옵니다. 지금 어? 등록하라고. 노르웨이 가서 피오르도 구경하고 싶고 우리 바이킹 민족 라이더들과 함께 라이딩 하고 싶으신 분들은 브라이트 미드나잇 한번 참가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